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그 자료죠. 대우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푸르지오 써밋. 이게 11년 만에 아주 대대적으로 리뉴얼됐다는 소식 함께 좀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11년 만에라니, 어우, 정말 오랜만인데요.
그렇죠. 이게 단순한 뭐 로고 변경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이엔드 2.0 시대를 아예 열겠다 뭐 이런 선언이더라고요.
맞습니다.
저희가 오늘 이 언론 기사들을 좀 보면서 이번 변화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또 그 하이엔드 2.0이 기존 고급 주거랑은 어떻게 다른 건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
네.
11년 만에 전면 개편이면 이거 정말 큰 변화인데 그냥 뭐 더 비싸지고 좋아졌다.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겠죠, 아무래도?
아, 그럼요. 핵심은 뭐랄까 외형 변화 그 이상이죠. 브랜드 철학 자체를 재정립했다? 이렇게 봐야 합니다. 하이엔드 2.0이라는 게 기존 고급 주거의 그냥 연장선? 이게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겠다. 이런 의지로 읽히거든요.
새로운 기준이요?
네, 그 중심에 이제 세 가지 핵심 가치를 내세웠어요. 깊이 있는 고유성, 또 영향력 있는 존재감, 그리고 탁월함의 추구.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아마도 제 생각에는 기존 하이엔드 시장이 좀 비슷비슷하다, 약간 획일화되었다, 이런 판단 아래에서 좀 차별화된 정체성을 만들려는 시도 같아요.
아, 고유성, 존재감, 탁월함. 이 세 단어가 앞으로 써밋을 말해주는 거군요.
그렇죠.
특히 저는 그 깊이 있는 고유성 이걸 위해서 모던한 한국적 미감을 내세웠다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.
네, 저도 그 부분이 흥미로웠습니다.
보통 고급 아파트 하면 왠지 좀 서구적인 이미지를 많이 떠올리잖아요. 근데 이건 꽤 과감한 방향전환 아닌가요? 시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한데요.
아, 예리하신데요. 물론 뭐 위험 부담도 있겠죠. 근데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는 이게 되게 영리한 전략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국내 소비자들 문화적 자부심도 높아졌고 또 세계적으로 봐도 K컬처가 주목받고 있잖아요.
아, 그런 흐름이랑 연결되는군요.
네, 여기서 말하는 한국적 미감이라는 게 뭐 그냥 전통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로 이걸 다시 해석해서 세련됨이랑 독창성을 같이 잡겠다. 이런 의미로 보입니다. 이게 잘 되면 정말 써밋만의 강력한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겠죠.
그렇겠네요.
그리고 영향력 있는 존재감, 이것도 그냥 건물이 크고 웅장하다 이런 뜻을 넘어서요. 그 지역의 뭐 스카이라인이나 주거 문화를 이끄는 약간 상징적인 건물이 되겠다. 이런 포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
와, 단순히 좋은 집을 넘어서 문화적 상징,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겠다. 야심이 느껴지네요.
네.
근데 이런 철학적인 가치들 사실 좀 추상적이잖아요. 이걸 실제 고객들이 어떻게 느끼게 할지가 또 관건일 텐데. 기사 보니까 Sense of Summit이라고 뭐 오감 마케팅 이런 거랑 AI 미디어 아트 공모전 같은 활동들도 언급되던데 이게 그냥 홍보 전략 이상일까요?
아, 좋은 질문입니다. 브랜드 철학이라는 게 자칫하면 그냥 구호에 그칠 수 있잖아요.
그래서 오감이라는 아주 직접적인 경험, 그리고 AI 아트 같은 최신 기술을 활용한 예술적인 접근, 이런 걸 통해서 브랜드 가치를 좀 더 감각적으로 전달하려는 거죠.
감각적으로요?
네. 예를 들어 Summit of Summit은 그냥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뭐 향기, 소리, 촉감 이런 다각적인 경험을 통해서 써밋만의 분위기, 그 품격을 느끼게 하려는 시도고요. AI 아트는 기술적인 탁월함도 보여주면서 동시에 잠재 고객들한테 아, 써밋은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인 브랜드구나 이런 인상을 심어줄 수 있죠.
아하.
그러니까 단순 마케팅이라기보다는 뭐랄까 브랜드 경험 설계의 하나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경험 설계라? 확실히 그냥 모델하우스 보여주고 끝내는 거랑은 좀 다른 차원의 접근이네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이 모든 새로운 철학이란 전략이 처음으로 딱 구현되는 곳은 어딘가요? 기사에서 본 것 같은데 개포우성 7차 재건축 사업 제안에 이 새로운 써밋 브랜드를 적용했다고요.
네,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. 딱 적절한 타이밍에 첫 사례가 나오는 건데요. 오는 8월 말에 시공사 선정을 앞둔 개포우성 7차, 여기가 하이엔드 2.0의 첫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개포동이요?
네, 특히 강남 재건축 시장은 경쟁이 엄청 치열하고 상징성도 아주 큰 곳이잖아요.
그렇죠. 워낙 관심이 뜨거우니까요.
네, 거기서 이제 조합원들의 선택을 받는다 그러면 리뉴얼된 써밋 브랜드의 가치나 가능성을 시장에서 바로 인정받는 셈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론을 현실로 증명해야 하는 어쩌면 가장 결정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대우건설이 써밋 브랜드를 11년 만에 리뉴얼하면서 하이엔드 2.0 시대를 선언했다. 핵심은 고유성, 존재감, 탁월함 이 세 가지 가치고 이걸 모던한 한국적 미감, 오감 마케팅, AI 아트 같은 방법으로 구체화하려고 한다. 그리고 그 첫 실전 무대가 바로 개포우성 7차 재건축 사업이다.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이게 그냥 한 건설사의 행보, 이걸 넘어서 국내 고급 주거 시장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당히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당신께서도 앞으로 주거 공간을 보실 때 그냥 뭐 가격이나 크기, 입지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 공간이 어떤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는지 또 어떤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는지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보시면 시장의 흐름을 읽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대우건설의 이 하이엔드 2.0 선언, 그리고 특히 모던한 한국적 미감이라는 카드가 과연 이 치열한 고급 주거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또 이런 움직임이 다른 건설사들에게는 어떤 자극을 주게 될지, 앞으로 고급 주거의 기준이 또 어떻게 바뀔지 이런 걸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